예측 슬금슬금 좁게 사이드 윙들 간격 예측. 갈 거면 같이 가. 거 주원이 가. 아, 주원아 가야 돼. 같이. 아, 진짜 부딪혀라 너. 너 앞에 같이 가야 된다. 아까 저기서 그 잘라 먹어야 돼. 가야지 가야지. 어디까지 계속 갈 거야. 여유. 나가 민주야 빨리 나가. 민주 빨리 벌려. 주원 나가라 빨리 나가라. 주원 빨리 벌려 나가. 사이 가운데 포도 없는데 주원아. 포도 없는데 포도 들어가야지. 나가라. 은호야 나가라. 은호 나가라. 은호 나가라. 빵. 나가 나가. 은호 나가. 은호 나가. 여유. 은호 올라가. 주원아 사이 껴. 사이 껴. 재영아 더 벌려봐. 주원아 왜 안 해? 주원아 왜 안 해? 주원아 왜 안 해? 주원아 너 해야 돼. 가운데 끼라고. 안에 들어가. 안에 들어가. 그래. 가죽 사이드 빠져봐. 그래 가져가. 해라. 고개 들어. 더 빨리. 아 왜 서 있냐고 주원아. 선생님 말은. 너 방금 왜 섰어 여기 앞에서? 이해해? 선생님 뭐라고 너한테 요구하는지 이해가 돼? 앞에서 서 있지 마. 아. 민주야 더, 지안아 더 벌려봐. 더, 지안 더 벌려서 올라가. 더, 그 사이 그 공간. 같이 해봐. 주원아 준비해. 주원이 준비해. 에이! 주원아 눌리라고 재용이랑. 빼도 돼. 다시 받아. 다시 줘. 전환해야 돼. 여유 가지고. 사이 껴. 그래, 주원이 잘했어. 다시 주원, 다시. 수비하라고 가지 빨리. 준아 왜 안 해? 준아 왜 안 해? 주원아. 멘트 잡아 재영아. 정확하게 재영아 너가 앞에 서야지. 그 앞에 멘트. 역습 나가자. 역습 나가자. 역습 나가자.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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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좋은 판단. 부딪혀, 주원아, 가게 봐. 주원아, 예측, 주원아 사이드 갈 것 같은 거 예측. 압박 준비. 잘라, 이거, 잘라, 잘라. 아. 나가. 천천히. 수가, 저거 나가. 오늘 올라가. 천천히, 천천히 상황 보고 나가. 쭉 나가. 주원이 잘라. 여보세요? 네네. 아, 네, 시간 땡겨. 네네네. 어디에요? 아, 네, 네네네. 아, 네네. 아, 네, 상관없습니다. 괜찮습니다. 네네. 아, 네, 저희가 5세반도 있어서 제가 지금 수업 중이라서 저희 그 취미반 팀장님한테 이 번호로 전화 한번 드리라고 해도 됩니까? 아, 제가 지금 전화 드리라고. 네네. 자기라, 주원아 밀어내야 한다고. 주원아 이거 못하게 한다고. 라인, 라인 빨리 라인 잡아 걷지 마. 주원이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가자. 주원아 나가자. 패스 나가라. 논스톱. 주원이 받아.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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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민준이 어디 있는데? 민준이 왜 안? 아, 쟤 어디 있는데? 나가, 하주 나가. 민준아, 민준아, 좀 빨리 올라가라. 아이, 조용. 해봐, 해봐. 땅.
민준아, 너 올라가. 이거 압박 가야 되는데.
이거
은호야, 미리 붙어야 돼. 민준아, 너 더 벌리라니까. 지안아, 가운데로. 자, 더 벌려. 민준 거기 있어. 호흡해, 호흡해. 재영아 호흡하고 있어. 천천히 가, 천천히. 재영이 어디서 받을 거야? 재영이 이선 나가봐. 이채호. 재영 조여 나가. 밀다가, 밀다가. 논스톱 찍 발밑. 아이, 논스톱인데. 하준이 논스톱 주면. 또 전화. 왜 저래? 골키 준비해라. 야야야야야. 준호야, 준호야. 아, 논스톱 나가라. 신기해. 재영아, 너 차분하게 해. 급하게 하지 말고.
정말 파포스 쪽으로
떠. 그 자리 떠.
야, 점프 뛰어. 얘들아 미안해.
김민결도 오래 해라. 아니다, 아니다, 채워 그냥. 주원아, 너 수비 뒤 숨어. 그래서 볼 내려가라고. 더 그냥 완전 내려가. 더 올라가. 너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사이드 나간다. 사이드 나간다. 패스. 주에 나가, 주에 나가, 주에 나가. 봐. 발라이나. 아, 주원아. 패스 좀 빨리 좀. 눌러.
지안아, 잘했어, 잘했는데 그 전에 패스 타이밍 좀 빨리 하자. 그게 좀 불필요한 터치라고. 어야, 공 잡았을 때 좀 차분하게 해봐. 아, 또 계속 움직였으면 바로 들어갈 거야. 예측을 해라. 너희 그냥 서 있지 말고 잘라라고. 야야야, 재영아, 내가 왜 기다린다 했어? 왜 우리가 압박을 안 하고 기다리는 거야? 근데 너 멘트한테 가는데 그 예측에서 못 잘라? 그거 잘라야 될 거 아니야. 그거 하라고 기다리고 있는 건데. 자를 수 있는 위치 미리 멘트 하기. 그래 그래, 그렇게 하라고. 재영아, 그렇게 잘라야 돼. 잘했어. 예측, 예측, 예측. 제발 주의 살피고 자를 수 있는 위치 멘트 확인. 저 가운데 누가 볼 건데? 이동, 이동, 이동. 주원이 빨리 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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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플레이야. 압박 시작이야. 가게가 계속 가, 계속 가. 3층까지 계속 가, 계속 가. 저 뭐야? 저. 은호야, 압박 시작하면 저기 멘트도 너가 가야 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압박이 시작이 됐잖아. 방금 저 미드필더가 돌렸으면 우리 또 압박 훈련하는 건데. 알겠지? 멘트 봐봐. 은호 지금 가야 돼. 은호야, 저 멘트 미리 가야 돼. 오케이. 받아봐. 지안아, 더 수비 때 받아봐. 완전 주원아, 완전 받아. 너 껴서 완전 그냥 받아. 한 칸 건너봐. 지금 한 명 비는데, 우리 지금 빈 사람 있는데, 프리 안에 한 명 있는데. 주원 주라 그냥. 주원 받아 지금. 줘. 잘라 민주 잘라. 지안이 들어가. 지안이 벌려나가.
커버 커버 커버. 오늘은 커버. 파울내지 말고 전우야 따라만 가. 파울내지 마. 다 기다리냐 이거. 파울내지 마. 기다리자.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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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박민준이는 또 저기 서 있네. 어, 박민준 너 왜 안 내려와? 그냥 파울 내고 할 필요 그냥 달리면 돼. 골대 쪽으로 잘라 뛰어. 거기 나가라. 너도 올라가.
야, 민지야, 네가 큰 앞에 주라고 했는데.
계속. 아니 왜 서냐고 주원아. 지한이 올라가. 지한이 올라가.
줄 데 없으면 드리블 하라니까. 뺏겨도 된다고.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유. 1대1.
한 번 더 가, 김수야.
안으로 쳐, 안으로 쳐, 안으로 쳐, 쭉 쳐. 전환, 전환 좀 빨리 전환. 더 빨리 전환, 빨리 전환. 아이 한 칸 더. 재용아 민준이한테 가야 돼 한 번에. 눌러. 같이 눌러라고 같이. 은우는 빨리 자리 안 오나.
네,
이렇게 아.
그렇지. 이제 마무리.
서, 서, 서.
야, 논스톱을 믿는 거야, 뭐야.
오늘 아까 여기서 사이드 주는 척하고 수비 쏠리면 안으로 들어가고. 벌려 주원아. 사이드 빠져, 사이드 빠져, 더 빠져.
나가, 강호가 나가.
지한이 올라가, 지한이 올라가서 받아. 지한이 나가면서 받으라고. 에이 또 이거 수비잖아. 잘라 이거. 해라 받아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세컨, 세컨. 누나 받아도 되겠구만.
확실히 나가야 돼. 나가는 것도 아니고.
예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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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측. 제발 자를 수 있는 위치. 주원 너 애매한데 지금 다 패스 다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 가서 가라. 무작정 가지 마.
이거 재영아 왜 뛰어 재영아.
그렇지 good. 누나 더 공간에, 더 공간에. 몸에 말고 공간.
재영이 줘 빨리. 재영이 오른발 줘. 그냥 줘. 너 해 알아서.
바짝 해 여기서. 파울에 되니까 파울에 들어가.
줘 빨리. 맞자. 타이트하게 같이 타이트하게.
밀어 그대로. 아 때렸어야 되는데. 예서야 거기서 때렸어야 돼.
잘 잡아.
연결해.
민주야 빨리 들어와 민준.
강호야, 어중간하다니까. 어슬렁어슬렁거리잖아. 강호야. 헤이 하고 빨리.
재영이 받아라. 재영아 빨리 너가.
왔다 갔다 하니.
주원아 안에 들어가봐. 그 가운데 껴. 사이 애매하게.
강이 빨리 와.
뒤로 연결해. 뒤로 가면 되잖아 이라.
압박할 준비해라. 가라.
나가다가.
가 go go go. 오늘도 up up up. 계속. 여유 가져 오늘야. 재영이 들어가.
태연아, 주고 나서 가만히 있잖아. 태연아, 주고 나서 뛰어 올라가면 되잖아. 그냥 왜 가만히 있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컷 컷 컷.
그대로 연결해.
자 사이 먹으면 안 돼. 여유. 쟤 나가. 재영아 더 내려서 봐. 재영아 완전 내려서. 재영아 완전 내려서. 완전 내려서 재영. 사이 껴 거기. 재영이 내려서 사이에 껴. 주원이 올라가 이제. 주원 올라가야 돼 이제. 주원 올라가야 돼. 코너처럼. 민주야 뛰어. 민주 확실하게 침투해. 은우야 조금만 내리자. 자, 발밑에 받아봐. 내려서 받아봐. 빨리 패스. 빨리 나가. 나 또 들어가. 컷, 컷, 가기.
다시 움직임. 다시 움직임.
컷, 이거 너 거야. 빨리 잘해.
아 그런 거 하나.